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이들은 유대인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공식적으로 파송된 대표단으로서 아마도 예수님을 지금 조사하기 위하여서 내려온 자들입니다. 앞서 12장에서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안식일 규정을 어기고 이삭을 잘라 먹는 그 일을 보고 비난하였습니다. 이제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정결 규례를 어기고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을 보고 지금 비난하고 있습니다. 2절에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여기 2절에 나오는 이 장로들의 전통은 입으로 전달된 이 구전을 말합니다. 원래 이 성문 율법에 오랜 세월 동안 구전으로 전해졌던 성문 율법에 대한 보조 지침으로 이 사용된 것이 장로들의 전통이었지만, 이 장로들의 전통이 계속해서 이 권위를 가지게 되고, 오랜 세월 동안 구전으로 전했던 이 장로들의 전통은 주 3세기 이 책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탈무드나 미시나, 게마라 등이 이러한 장로들의 전통을 모아놓은 책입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이 장로들의 전통에 근거하여 음식을 먹기 전에 반드시 손을 씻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음식을 먹기 전에 손을 씻는 행위는 위생적인 목적을 가질 뿐 아니라 또한 공식적인 종교 의례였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유대인들은 시장에서 돌아와서 또한 물을 뿌리지 않고는 음식을 먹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시장에서 돈이나 또 도구와 같은 것들을 접촉하여 자신의 몸이 더럽혀졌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어 어떤 잔이나 주발이나 놋그릇 등 또한 것들을 씻어서 정결하게 하는 규례를 나름대로 철저히 지켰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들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3절 말씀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예수님은 이 유대인의 전통과 하나님의 계명이 서로 맞지 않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전통으로 내려오던 이 장로들의 전통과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구전으로 내려오던 이 장로들의 전통은 이 사람의 말이고 하나님의 계명은 하나님의 말씀임을 분명하게 구분합니다. 그러고 나서 대표적으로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렸던 실제적인 예를 논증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어지는 4절에 나오는데요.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에 대한 유대인의 전통과 이 하나님의 계명이 서로 일치하지 않다, 맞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유대인들에게 이 고르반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자신의 재산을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다 라고 선언하는 것이 이 고르반인데요. 만약 이들이 고르반이라고 선언하게 되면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기 때문에 부모에게 재산을 드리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일종의 관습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부모에게 드릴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하면 부모님에게 드릴 책임이 그들에게 사라진 것입니다. 정말 이들이 부모님을 공경한다면 부모님께 드려야 하는데 이 고르반이라고 선언하고 부모님께 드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러한 유대인들의 악한 관습이 있어서 이들은 5계명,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그 진정한 그 계명을 지키지 않고 고르반이라고 선언하면서 자신의 재산들을 자신들이 챙겼습니다. 이것은 모세 5경에서 말하는 모세의 전통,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그들의 행동이 아니라 자신들의 전통, 즉 구전으로 내려오던 장로들의 전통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그러한 행동인 것이었죠. 예수님은 바로 이들이 이러한 외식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이사야 29장 13절을 인용하며 7절 이하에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그들은 마치 이사야 시대의 사람들처럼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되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멀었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사람들이 만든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침으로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였습니다. 예수님 분명히 사람들의 전통인 이 장로들의 전통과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구분하셨습니다. 사람들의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것이 아님을 지금 말해줌으로써 정결하지 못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역시 지금 정결하지 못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한 세 가지로 정리하고 적용해 보면 좋겠는데, 먼저 첫 번째로는 우리는 정결한 마음을 달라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신앙생활에서 외적인 규칙이나 전통을 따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그 정결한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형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그분을 따르는 그러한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손을 씻는 그 정결한 그 행위에 집중합니다. 물론 손을 씻는 정결, 몸의 위생을 챙기는 것은 우리 성도들에게도 중요하고 소중한 덕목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정결은 몸을 씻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마음의 정결함을 가져야 합니다. 마음의 정결은 깨끗한 마음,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거룩한 열정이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합니다. 사람의 전통이나 관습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에서 어떤 규칙이나 습관이 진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지 늘 점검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 공동체가 함께 정한 전통이나 규칙도 이에 해당됩니다. 처음에는 좋은 마음으로 내규를 정하고 어떤 교회 내규를 정하고 정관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만든 그 규칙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 규칙이 더 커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 모임이 내규가 이러하기 때문에 절대 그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교회의 정관이 이렇기 때문에 그것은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인간이 정한 규칙이 더 우선이 될 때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와야 하는 것이죠. 이 장로들의 전통이 하나님의 율법보다 앞서게 될 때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비난하고 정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원하시는 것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최고를 두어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신실한 예배가 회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 9절에 보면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헛되이 예배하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의 결론은 정결하고 신실한 예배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그것도 죄인에게 참된 정결을 선물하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말씀이 우리를 정결하게 하는 것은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우기 때문입니다. 인생에게 근본적인 정결을 선물하는 것은 하나님께 온전히 경배할 때, 하나님께 온전히 신실하게 예배 드릴 때 우리의 삶이 정결해지고 깨끗해집니다. 신실하고 참된 예배가 회복될 때 우리는 더욱더 정결해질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 경배하는 자로, 정결하게 예배 드리는 자로 하나님께서 삼으시기 위하여서 자신의 아들을 희생하셨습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정결하고 깨끗한 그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신실한 예배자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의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으로 삼아 온전히 신실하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는 오늘도 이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아까 전에 불렀던 새 찬송가 300